이 IKEA LACK라고 되게 유명한 겁니다. 이게 상당히 저렴합니다. 저렴한데 그 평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가성비가 좋다고 그러죠? LACK, L A C K. 자, 한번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띠리리리 영구철물, 오늘은 보조 테이블. 어, 이거 완전 다 영어야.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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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이 이케아가 우리나라가 아닌가 봐요. 이? 전부 영어야. 이케아가 이탈리아인가? 어, 여기는 한글도 있어. 자, 이게 저거 같습니다. 이거는. 이 사이즈가 오십오에 오십오예요. 그리고 높이는 사십오. 그러니까 저한테는 딱 보조 테이블로 너무 좋아. 아, 아, 찢어졌다. 어, 설명서. 우와, 이어 한국어 있어. 젖은 천으로 닦아주세요. 깨끗한 천으로 물기를 닦아주세요. 조립 고정 부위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다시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영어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그만큼 이케아가 많은 곳에 팔리는구나. 전 세계로 팔리는구나, 이게. 자, 한번 조립을 해보자고. 자, 이 설명문을 버리고. 아, 아, 이 톱밥에 톱밥. 톱밥 있죠? 톱밥을 뭉쳐놓은 거야. 그러니까 상당히 가벼워요. 이게 지금 무게가. 이 다리. 당연히 톱밥이다 보니까 이런 게 생기네. 오, 많이 있어. 자, 네 개. 당연히 네 개 투니까. 네 개 다 있고. 잠깐 얘를 꺼내봐야죠. 어? 아, 여기 설명문이 있어. 어떻게? 아, 나사. 그러니까 이 본체의 뒷면에 박히고 절반은 얘가 박히는. 그렇게 되는 거구나. 간단하네. 자, 한번 봅시다. 어! 뒷면. 오케이. 이렇게 돼 있네. 어, 일본어로 이렇게 써있어. 자, 그 다음.
자, 이거네요, 그죠? 자, 이거를 여기다가, 그죠? 이렇게 박아주라는 얘기예요. 우와, 씨. 어, 돌리면서 얘를 돌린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면이 부드러운 면이 있어요. 이 부드러운 면하고 여기는 별로 안 좋은 면이니까 안 좋은 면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네, 여기 들어가네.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꽂아져. 오케이. 그러니까 반대편에 안 들어가는 데는 안 들어가. 그러니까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고, 여기가 지금 부드럽거든요? 이 부분이 부드러워요. 이 부드러운 부분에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돌려주니까 이게 신기한 게 얘랑 같이 들어가. 그냥. 여기도 지금 나사도 지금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부분도 지금 같이 들어가고 있어. 만약에 얘가 다 돌아서 여기 중간 정도 가게 되면은 그 뒤로부터는 여기에 박히는 나사가 박히게 되겠어요. 오, 그런 원리네. 그러니까 특별히 공구가 필요 없네. 장점이. 공구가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음. 다른 머리를 썼는데 이거 택배비까지 해서 제가 만 구천팔백 원 줬어요. 오, 오. 한 번 더 돌아가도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음, 한 번 더 돌아가도 돼. 이제 이게 마지막이다. 오케이. 됐어. 오, 완벽해. 이야, 이거 잘 만들었다. 이 만약에, 그러니까 이 비틀, 좀 이렇게 비, 비틀린다 그러죠. 비틀리는 그런 것만 만약에 없다면은 상당히 어느 한 곳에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 테이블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상당히 가성비로서는 최고 같아. 지금 보니까. 자, 그 다음. 자, 이제 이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또. 자, 원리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자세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꽂아준 상태에서, 그리고 얘를 끼워주는 거예요. 얘를. 얘를 나사를, 그러니까 오른 나사. 이렇게 감아주니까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은 이 나사가 박히면서 여기도 박혀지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개 다 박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원리는 딱 중간 지점이 있어가지고 중간 지점까지 이 다리가 박히고, 그리고 나머지 하단부는 이 본체에 박히는 거지. 다른 공구가 전혀 필요 없네, 그냥. 나는 막 이렇게 공구 다 갖다 놓고 드릴 갖다 놓고 해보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네. 아, 소리도 나네, 얘는. 뭐 소리는 또 해야지. 자, 뒷분이 다 돼갑니다. 어우, 마지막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이게 마지막이다. 아, 딱, 이야. 잘 됐죠?
보시면 오십오, 오십오. 자, 오십오 정확합니다. 그리고 높이는 제가 사십오로 알고 있어요. 자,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 어, 사십, 맞아요. 사십오예요. 정확하게 사십오. 높이 사십오, 가로 세로 상판은 오십오. 충분합니다. 보조 테이블로는. 자, 보조 테이블. 자, 자, 보조. 자, 보조 테이블 괜찮죠? 길이만 맞으면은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여기 좀 가있어요. 어떻습니까? 괜찮죠? 네. 자, 오늘은 IKEA LACK이라는 보조 테이블, 자, 조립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성비는 최고입니다. 이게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택배 포함해가지고. 띠리리리 영구철물이었습니다.